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육아는 문화입니다. 육아는 그 문화 속에서 모든 것이 저절로 됩니다. 그런데 최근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 중에서 아이 수면에 대해서 너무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면이란 말만 나와도 아기 우는 것부터 떠올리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밤중수유 끊기 1편 올라온 이후에 많은 부모들이 아기가 나이가 들어도 밤에 먹는 경우 이 아기 밤중수유 끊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데, 이거 하려면요, 꼭 미리 알아둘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밤중수유 끊기를 할 때 꼭 미리 알아둬야 할 내용에 대해서 영상 2개를 올릴 생각입니다. 오늘은 그중 첫 번째, 실패한 육아, 어려운 육아를 따라하지 말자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기들 잠자는 수면을 이야기하면 수많은 부모들이 먼저 떠올리는 것이 아기가 밤에 깨는 거, 우는 거, 먹는 거, 이런 것들을 주로 고민합니다. 수면 때문에 고생하는 부모들은 다른 부모들이 고생한 이야기를 검색해서 이걸 어떻게 해결했나 미리 공부하고 대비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이거 전부 따라하기 정말 힘들죠. 하라는 것도 많고 하지 말라는 것도 많고 사람마다 아기마다 다 다른 이야기라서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다 정말 고생들 많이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지금도 많은 나라의 부모들은 아기를 쉽게 키웁니다. 아기들의 수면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는 나라도 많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우리 부모들도 아기 재우는 것에 대해서 지금처럼 심각하게 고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게 정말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네, 천만다행히도 이게 당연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저번에 올린 밤중수유 끊는 영상 1편을 보시면 댓글이 많습니다. 그 댓글에 아주 쉽게 자라는 부모들의 이야기가 올라옵니다. 우는 거 겁내지 말고 6주에서 2개월경 수면교육을 시작할 때부터 부모가 나도 자야지 생각하면서 아기에게 반응을 줄여가면 아기들은 쉽게 잘 잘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쉽게 하는 부모들을 따라하면 쉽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부모들이 수면에 대한 문제가 생긴 아기들 이야기를 많이 보고 잘 해결되지 않는 아이들을 주로 많이 보면서 수많은 솔루션들을 찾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걸 따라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 쉽게 할 수 있는 밤중수유 끊는 것도 정말 어려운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육아는 문화입니다. 문화는 따라하는 겁니다. 묻지도 말고 따지도 말고 따라하다 보면 저절로 되는 것이 문화입니다. 일례로 예전에 카시트 사용하는 것 역시 문제가 많았더랬습니다. 처음에 카시트 사용하는 것을 법으로 정했을 때 난리가 났었죠. 애 잡는다고. 그 당시 부모들은 고기도 못 가는 아기는 당연히 안고 타야 한다고 생각했더랬습니다. 그러니 대부분의 부모들은 카시트에 아기를 억지로 태우면서 울어서 애 잡는다고 욕도를 했습니다. 이제는 대부분의 부모들이 어린 아기 때부터 카시트를 당연히 사용해야 한다고 믿고 있고, 누구나 카시트를 사용하니까 망설임 없이 내 아이에게도 카시트를 쉽게 사용합니다.
그 당시 그 어렵다고 말하던 카시트 사용도 부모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따라하면 아주 쉽게 사용하게 되게 바뀐 겁니다. 이게 문화입니다. 그래서 육아를 따라할 때는 쉽게 성공한 부모를 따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밤중 수유를 끊는 것 역시 제가 올린 영상에 쉽게 한 부모들의 경험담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많은 부모들이 그거 따라해서 성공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너무 어려운 육아를 하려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밤중수유 끊는 것만 해도 수많은 실패한 이야기와 성공을 위한 솔루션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거 따라하다 보면 정말 고생하고 제대로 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됩니다. 밤중수유 끊는 것도 실패한 거 그만 보시고요. 쉽게 성공한 사람들 따라하려고 노력하세요. 실패한 육아보다는 성공한 육아를 따라하는 것이 그게 쉬운 육아의 지름길입니다. 수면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